안녕하세요, 별미엄마입니다. 새해를 맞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는 늘 다이어트 중이랍니다. 다이어트 굶는 거 비추, 간단하게 만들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밀푀유나베 영상 함께 보아요. 구독과 좋아요 늘 감사합니다. 깨끗이 세척한 배추를 길게 3등분으로 자른 후 다시 반으로 잘라줍니다. 배추는 길게 길게 잘라야 더 맛있어요. 청경채는 심지 부분만 자르고 넣어주고 숙주나물도 넣어줍니다. 감자나 무처럼 익는데 시간 걸리는 야채가 아니면 취향껏 추가해 주셔도 돼요. 야채가 많다 싶어도 익으면 숨이 훅 죽으니 넉넉히 넣어줍니다. 소고기도 넣어주는데요. 영상 촬영을 위해 곱게 넣긴 했는데 순서 상관없이 넣어주셔도 맛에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시판용 곰탕을 넣어줍니다. 없으면 물 넣고 소금 간으로 대신해도 되고 소고기 다시다 이용해도 됩니다. 우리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국물은 안 먹을 거니깐요. 그래도 야채와 고기 때문에 국물 맛있어요. 센 불에서 한 소끔 끓여줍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소고기가 질겨져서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만 익혀주면 완성! 완성된 음식 자체만으로도 너무 맛있지만 뭔가 아쉽다 싶은 분들은 김치 꺼내지 말고 스리라차 소스에 찍어 드세요. 이렇게 간단 밀푀유나베 만들어 보았는데요. 누구 말로는 여기에 마라소스 넣으면 마라탕이래요. 굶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하고 고기 굽는 냄새 스트레스 없이 만들어 보아요. 보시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